네, 저희 창의융합상상소 수업 장소는 여기 경기과학고 과학영재연구센터, 저희가 줄여서 SRC라고 부르는데 여기에서도 이루어지거든요. 어떻게 입장하시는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저쪽이 원래 경기도융합과학교육원 본관이고 본관 우측으로 연수관이 있죠. 자, 여기 주차장을 넘어서 이렇게 오시면 이쪽에 SRC 건물이 보입니다. 이 SRC 건물에서 원래는 여기가 입구예요. 이쪽이 원래 입구인데 저기 보이시는 저 입구, 저렇게 들어가는 저 입구는 주말에는 개방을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다른 곳으로 입장합니다. 자, 여기 계단 보이시죠? 이 계단으로 올라가십니다. 저랑 같이 계단으로 올라가죠. 자, 이렇게 올라오시면 여기 이렇게 잠깐의 약간 공원 같은 게 보이고, 이쪽으로 이 건물 쪽으로 가시면 내려가는 계단 이쪽에 이렇게 또 입구가 있습니다. 네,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요. 토요일날 오시면, 아이고, 네, 지금은 잠겨 있는데 토요일날 오시면 제가 문을 열어놓을 거니까 여기 들어오셔서 안내를 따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안에 물화생지 교실이 있습니다.